안녕하세요. 패션업계 디지털 마케팅 전복기 2탄 광고기획본부 6팀 김보민입니다. 먼저 2강의 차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된 마케팅, 두 번째, 온라인 마케팅이 중요한 이유, 세 번째, 의류 마케팅 성공 사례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TV 광고와 옥외 광고 등 기대어 홍보를 하던 이전과 다르게 현재 디지털 마케팅 전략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채널은 소셜미디어, 디지털 광고, 영상 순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소비자와 소통이 가능한 SNS가 가장 마케팅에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기업과 소비자 간의 소통이 매우 중요해졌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 성연령별 SNS 이용 서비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SNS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10대, 인스타는 20대, 30대, 밴드와 카카오스토리는 40대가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중 남성은 페이스북, 그 다음 인스타를 많이 사용하고 있으며 여성은 반대로 인스타그램, 그 다음 페이스북을 이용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페이스북과 인스타를 통해 이벤트와 영상을 홍보하고 있고 마케팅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소비자들 매체 정보 교류 방식 그래프입니다. 여기서 두 개의 그래프를 보면 많은 사람들은 TV, PC보다 스마트폰에 익숙해 스마트폰을 선호하고 있으며 또한 글보다는 이미지와 동영상의 콘텐츠를 선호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정보를 선택할 때는 아직까지는 검색을 통해 얻는 정보보다 주변 지인을 통해서 얻는 정보를 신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유튜버를 통해 후기를 찾아보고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시장이 급속히 커지고 있으며 사람들의 관심과 SNS의 정보 확산의 흐름에 맞춰 마케팅하는 것이 TV와 같은 매스미디어 광고를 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온라인 마케팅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마케팅에 비해 온라인 마케팅이 더 저렴한 경향이 있습니다. 예산은 적은 새로운 브랜드는 특히 소셜미디어와 같은 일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타겟 고객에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퍼포먼스 측정 및 분석이 용이합니다. 구글 애널리틱스와 같은 분석 툴을 이용한다면 온라인 광고 및 마케팅 실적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분석을 통해 타겟층을 정의하거나 퍼포먼스가 좋은 콘텐츠 종류를 알아낼 수 있고 더욱 더 효율적인 결과를 얻는 방법으로 마케팅 전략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장기 노출입니다. 일부 스폰서 광고를 포함하여 특정 유형의 온라인 마케팅은 오랜 기간 지속될 것입니다. 초기 비용으로 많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 다음 잠재 고객의 도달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마케팅 광고 등의 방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에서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면 생각보다 더 많이 퍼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객과의 관계 구축입니다. 타겟 고객이 온라인에서 광고를 계속해서 다시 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질수록 그들의 브랜드를 빨리 인식하기 시작하며 그들의 특정 브랜드를 더 많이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온라인 마케팅은 고객과 브랜드와의 관계를 강화합니다. 대표적인 사례인 젝시믹스입니다. 젝시믹스는 이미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채널을 개설해 마케팅을 강화하고 고객과의 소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 고객들이 자사몰에 자연스럽게 유입할 수 있도록 신규 회원 이벤트, 1+1 이벤트, 다양한 할인과 쿠폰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소비자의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올해 초부터 진행하고 있는 할 거면 제대로라는 캠페인과 같이 젝시미스 브랜드 색깔을 알릴 수 있는 프로모션을 기획해 소비자들에게 친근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젝시미스는 자사몰 관리 운영에 리뷰 관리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 리뷰는 소비자의 구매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소비자들이 피팅을 통해서 최종 구매를 결정한다면 온라인에서는 리뷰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양질의 리뷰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상품에 대한 경험을 다각적이고 보다 정확하게 보여줌으로써 상품에 대한 신뢰도와 구매 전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온라인 쇼핑몰 운영자들이 리뷰의 양과 질을 모두 갖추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질의 리뷰가 지속적으로 쌓이게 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전체 리뷰수와 포토 리뷰수를 갱신하는 브랜드가 바로 젝시미스입니다. 젝시미스 작년 리뷰수는 1,800여 개 고객사 가운데 단일 패션 브랜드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한 해에 62만 개의 리뷰를 작성됐고 19년과 20년의 최근 2년간 누적 리뷰는 100만 개의 리뷰가 쌓이는 등 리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젝시미스 레깅스 프리미엄 라인인 블랙라벨 제품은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고 레깅스, 애슬레저 제품뿐만 아니라 swimwear, 슈즈, 소도구, 운동용품 등 다양한 제품 카테고리를 확장하며 매출을 높이고 있습니다. 레깅스의 경우 기본적인 색부터 파스텔, 비비드 컬러까지 10가지 이상의 다양한 컬러의 스펙트럼을 제공해 소비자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운동 단계별로 초보자, 중급자, 상급자가 입을 수 있는 세분화된 레깅스 라인을 보유하고 여성들이 다양한 체형에 고려한 빅 사이즈 제품 출시도 젝시미스의 상승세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몇천 개의 쇼핑몰이 폐업하고 몇천 개의 쇼핑몰들을 오픈하는 이런 레드오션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케팅입니다. 이제는 소호 쇼핑몰도 디지털 마케팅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브랜드와 같이 소호 쇼핑몰도 디지털 마케팅을 해야지 이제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사의 상품의 가치를 보여주고 브랜드를 인지시키는 활동을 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 구매 전환을 일으키는 활동을 하는 것이 마케터의 공략입니다. 이제 3강의 주제는 소호 쇼핑몰 마케팅 전략과 제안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